여러분, 지도가 잘 보이나요? 마지막 활동으로 우리 고장 수영구의 땅의 생김새를 살펴보고 그에 따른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수영구의 관광 지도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구글 어스와 같은 디지털 영상 지도보다 생활 모습을 보기에 조금 더 재밌고 쉬운 것 같아서 이 지도로 한번 준비해 보았어요. 선생님이 구청에 잘 이야기를 해서 여러분 공부하는 데 쓴다고 한 장씩 여러분에게 한 장씩 나누어 줄 수 있도록 지도를 좀 보내달라고 했으니까 이 지도가 학교에 오고 여러분도 학교에 오면은 선생님이 하나씩 나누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도를 멀리서 보면서 땅의 생김새를 먼저 살펴봅시다. 이렇게 빨간 색깔 줄 있는 데까지가 우리 수영구의 위치입니다. 먼저 우리 수영구는 아주 유명하게도 이렇게 바다가 넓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를 향해 내려오고 있는 하천의 모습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아주 커다란 산의 모습도 볼 수가 있네요. 이 세 군데를 제외하고 중간에 넓고 평평한 지역은 뭐라고 부르면 될까요? 그렇죠. 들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과 산, 하천, 바다를 사람들이 어떻게 이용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먼저 선생님과 함께 바다로 떠나봅시다. 잘 보이나요? 우리 고장 수영구의 바다는 아주 유명한 광안리 해수욕장이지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물놀이를 하면서 이용합니다. 또 해양 레포츠들을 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요. 지금 사진에는 없지만 물에 못 들어가는 계절에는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이용할 수도 있겠지요. 모래밭을 따라서. 또 지금 바다 위에 배들이 많은데 이렇게 배를 타고 다니면서 교통로로 이용하기도 하고요. 여기 항, 민락항, 남천항과 같은 항구를 만들어서 배를 대고 나갔다 들어오는 곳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 아주 작은 배뿐만이 아니라 이런 큰 여객선 보이나요? 여객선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구경시켜주기도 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교과서에서 공부했던 것처럼 바다를 고기잡이 하는 데 이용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고장의 바다는 아주 특별하게 이렇게 다리를 건설해서 사람들이 이동하는 데 사용하는 교통로로도 이용하고 있어요. 우리가 광안대교 1학기 때 열심히 공부했었지요. 그래서 다른 고장의 바다와는 이용하는 모습이 조금 특별한 점이 하나 있었네요. 그리고 우리가 1학기 때 공부했던 대로 여기 민락수변공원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바닷가 아주 근처에 이렇게 위치한 공원이에요. 이 공원에서는 사람들이 앉아서 바다를 구경하면서 휴식을 취하기도 하고 가족들끼리 모여서 맛있는 것을 먹기도 하고 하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바다를 이용하는 모습 보았나요? 이번에는 하천으로 한번 가봅시다. 우리 고장에 있는 하천의 이름은 무엇인지 여러분 알고 있나요? 1학기 때 공부했던 대로 수영강이지요. 자, 수영강은 이렇게 밑에 바다를 향해서 흘러내려가고 있는데요. 주로 산책로로 이용됩니다. 수영강의 이쪽, 우리 수영구 쪽이랑 여기 해운대구 쪽에 양쪽에 모두 다 산책로가 있는데요. 사람들이 조깅을 하기도 하고 개를 산책시키기도 하고 또는 자전거를 타고 다니기도 하면서 이렇게 아름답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고장의 하천 수영강은 다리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다리를 건설해서 우리 수영구에서 해운대구로 가는 교통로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잘 보았나요? 그러면 이번에는 선생님과 함께 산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우리 고장에 있는 산의 이름은 무엇이었나요? 그렇죠. 금련산이었습니다. 물론 조그만 이런 야트막한 산들도 여기도 있고 위에도 하나 있었지만 이게 가장 큰 산이니까 선생님이 금련산을 중심으로 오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금련산에는 보면 지금 여기 지도에 나와 있지 않지만 여러분 한 번쯤은 다 가보았을 거예요. 산책할 수 있는 길들이 많이 있지요. 그리고 등산하기 좋은 높은 코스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산 중턱에 이렇게 청소년 수련원을 만들어서 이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또 아주 특별하게 우리가 교과서에 나와 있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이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나가는 곳을 터널이라고 불러요. 들어보았죠? 그래서 도로를 건설하다가 산이 있으니까 산 속으로 이렇게 길을 만들어서 터널을 만들고 이렇게 교통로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잘 보았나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금련산 벚꽃길이라고 해서 벚꽃이 많이 피는 곳들을 이렇게 산책로로 이용하는 모습도 살펴볼 수 있네요. 이번에는 들의 모습을 살펴봅시다. 자, 여기에 이렇게 넓은 지역을 우리가 다 들이라고 부를 수 있을 텐데요. 들에는 우선 이렇게 큰 도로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이동하는 데 이용하기도 하고, 지금 우리가 관광지도라서 많이 생략되어 있지만 사실은 이 부분에도 다 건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건물들을 세워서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 고장 수영구에는 특별히 넓은 들이나 밭은 따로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개인적으로 가꾸는 논이나 밭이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 이렇게 크게 볼 수 있을 만한 산이나 그런 밭은, 논이나 밭은 보이지는 않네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건물을 세우고 길을 만들고 하면서 들을 이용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 공부한 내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땅의 생김새를 오늘 수영구 살펴보았는데요. 바다도 있고 하천도 있고 산도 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땅의 생김새에 따라서 사람들이 잘 활용해서 이용하고 다양하게 생활하고 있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어떤 내용을 공부할 것이냐면 우리가 자연환경 중에서도 날씨도 한번 알아봤었습니다. 이런 날씨가 변하면 계절이 바뀌지요. 그래서 이 계절의 바뀜에 따라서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